저는 삼십 대 중반 두 아이 엄마예요. 얼마 전 친정 엄마 생신날 있었던 일인데 아직도 생각하면 마음이 복잡합니다. 그날 여동생이 제보 없이 혼자 들어왔는데 표정이 딱 봐도 심상치 않았어요. 무슨 일인지 물어보려는 순간 갑자기 엄마 앞에 서류 봉투를 탁 올려놓는 겁니다. 그 안엔 조카들의 학원비 고지서가 들어 있었어요. 엄마, 언니는 애들 키울 때 이것저것 많이 도와줬잖아. 근데 난 아무 도움도 못 받았어요. 차별 아니야? 그러니까 이번 애들 학원비는 엄마가 대신 내줘. 엄마 생신날 선물은 못 줄 망정 느닷없이 학원비를 내달라니. 순식간에 분위기가 통째로 얼어붙었어요. 엄마가 불공평하게 했으니까 이 사단이 나는 거지. 언니만 다 해주니까. 제가 여동생에게 한마디 하려 할 때 엄마가 저를 말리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언니는 그때 맞벌이라 정말 급해서 내가 잠깐 도와준 거지. 누굴 더 예뻐해서 차별하려던 건 아니야. 너희는 나랑 거리가 멀어서 내가 도와주고 싶어도 물리적으로 어려웠잖니. 너 신혼집 살 때 돈 보태준 건 다 잊었어? 첫째, 둘째 산후조리원 비용도 내가 내줬었잖아. 근데 생일날 와서 학원비까지 내달라는 건 너무 갑작스럽지 않니?
엄마의 말에 여동생도 그제야 잘못을 깨달은 듯 했습니다. 엄마 미안해요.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랬어. 내가 좀 과했네. 그렇게 예상치 못한 소동은 끝났지만 저는 그날 알았어요. 자식은 언제나 부모한테 바라기만 한다는 걸. 하지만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매번 당연하기만 한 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공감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